자, 이번에 만나볼 주제는요, 호캉스입니다. 요즘에 호텔로 가서 호텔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고 그 안에서 편히 쉬는 이런 형태의 이제 휴가들이 많이 유행을 또 하고 있죠. 호캉스라고 하는 건 영어 단어로 그대로 쓰긴 좀 무리가 있고요. 호텔과 vacation을 붙여서 그냥 hotel vacations라고 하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호텔들이 이제 뭐가 많냐면 hotel vacation packages라는 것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활용해 가지고 hotel vacation을 했다고 하면 대부분 그냥 vacation이라고 하지 호텔을 앞에 붙일 이유가 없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hotel vacation을 갔다 하면 대부분 호캉스와 비슷한 개념으로 이해를 외국인들이 합니다. 그래서 호캉스란 말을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휴가 가다라는 말부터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패턴 첫 번째가 go on a vacation. 자, 이건 주로 놀러 휴가를 가다 뭐 약간 이런 어감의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So when I was younger, going on a vacation usually meant going to a beach. 그러니까 나 어렸을 때만 해도 휴가 간다 그러면 어디 해변에 놀러 간다든가 산에 간다든가 계곡에 간다든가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휴가 간다 하면 호텔에 들어가서 안 나오는 이것도 하나의 휴가. 그죠? 정말 뭐 워케이션이란 말이 유행할 정도로 여러 가지 신조어들이 생겼죠. 자, 어쨌든 간에 go on a vacation이 어렸을 때 개념과 요즘 개념이 많이 다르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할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going on a vacation, 휴가를 간다는 것 자체를 이렇게 만들어 썼고 go on a trip 하듯이 go on a vacation 간단한 표현이지만 꼭 입에 잘 익혀서 써보시고요. 자, 우리가 코로나 대유행 때는 정말 어디 여행을 가기가 되게 힘들었었죠. 물론 이제 거의 다 종식이 되고 그랬지만 그 위축되다라는 말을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19가 이제 대유행을 할 당시에는 해외여행은 물론이거니와 국내 여행들도 이제 가기가 쉽지가 않았었단 말이에요. 자, put a damper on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거든요. damper라고 하는 표현은 뭔가를 이제 좀 위축시키는 요소를 damper라고 합니다. 분위기를 좀 이렇게 가라앉게 하는 걸 damper라고 그래요. 그래서 the COVID-19 pandemic put a damper on traveling이라고 하면은 코로나19 당시에는 여행이 많이 위축됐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전염병 같은 것이 돌 때는 아무래도 여행을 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put a damper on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행을 이제 가서 휴가를 보내는 어떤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이렇게 그 코로나 당시 때에도 어디 갈 수가 없기 때문에 호텔 안에 들어가서 호캉스가 그만큼 더 유행을 했다는 얘기고, 호텔에서 이제 푹 쉬는 이런 것들이 이제 많이 휴가의 어떤 한 일면으로서 자리를 잡았죠. 그래서 get some rest라는 것도 최근에 뭐 했었던 그 강의 여러분 get plenty of rest가 있었을 거예요. 그거와 유사 형태긴 하죠. Get some rest는 휴식을 취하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ake a rest라는 말은 영어권에 거의 쓰이는 단어가 아니에요. 반드시 get some rest가 맞습니다.
Take은 주로 break에 쓰죠. Take a break. 그건 휴식 시간을 잠시 갖다라는 얘기죠. 수업 같은 거 하다가. 근데 여기서 휴식은 get some rest가 맞죠. So the hotel vacation allowed me to get some rest라고 하면 그 호텔 그 호캉스로 인해서 내가 좀 휴식을 취할 수 있었다라는 그런 어감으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호캉스 같은 건 대부분 이렇게 휴식의 목적이 좀 강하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상당히 좀 좋을 것 같아요. 자, 요즘 정말 많이들 가시는 이 호캉스 영어로 잘 설명하실 수 있게 관련 표현들 잘 익혀두시기 바랍니다.